볼까요? 소셜미디어, 모바일 인터넷, 스마트폰, QR코드, 태블릿, 모바일 앱, 버추얼 패션과 디지털 쇼핑 창 이런 애들이 교체하고 통합한대요. 아, 뭐야. 내신하듯이 했어. 쏘리. 교체하고 통합한대. 이전에 소비 영역을. 그러니까 이런 애들 다 최신 어떤 디지털 기술이잖아요. 대체하거나 통합을 해. 기존 소비 영역을. 그러니까 뭐 오픈 매장 잘 안 가고 뭐 다 폰으로 사고 뭐 소비자 정보도 뭐 X 같은 데서 공유하고 뭐 이런다는 얘기겠죠. 소비자 활동, 구매, 비교, 검토, 제품을 그런 게 점점 더 다루어지고 있대. 인터넷이나 모바일 디지털 장치를 통해서. 의미 없죠? 같은 얘기죠? 소비자들은 조직하고 퍼뜨린대요. 정보랑, 아니 서비스랑 제품의 정보를 소셜미디어 사이트, 블로그, 그 다음에 포럼에다가. 새로운 얘기 없죠. 그리고 돈이 소비된대. 점점 더 디지털 아이템에다가. 이것도 의미 없죠. 뭐 디지털 아이템도 많이 이제 산다. 그 다음에 더욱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앞에서 나온 이런 변화된 경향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간 어떤 행태들을 나타내는 걸 텐데 얘도 분명히 큰 의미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소비자 조사, 의사결정, 그리고 관계, 그 기존에 있던 피지컬 스토어와의 관계, 이런 애들이 지금 더 어떻게 돼가고 있냐? 밀접하게 의존적이 되고 있대. 스마트폰이랑 태블릿이랑 다른 디지털 장치에. 의미 없죠? 그냥 얘가 주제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뒤에 뭐 뒤집는 거 없으면. 점점 더 증가하는 이용 가능한 어떤 추천 시스템과 온라인 리뷰 플랫폼들은 뭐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고 있냐? 중요하다고 합시다. 여기선 중요한 역할을 가정한대. 뭐에 있어서? 소비자 행위에 있어서.
걔네들의 사용 그리고 공동 생산, 그러한 추천 시스템을 그렇게 사용하고 공동 생산하고 이러나 봐요. 책이나 영화나 식당이나 와인이나 음악이나 전자기기나 악기나 옷이나 뭐 이런 거에 있어서. 그러면서 소비자들이 의존하고 있대, 점점 더 알고리즘과 인공지능에. 지금 새로운 내용이 여기까지 한 개도 없어요. 여기도 새로운 내용 아닐 것 같긴 한데 이런 게 다 고려가 됐을 때 지금까지 나온 예시들은 뭐의 표시냐? 지금 현 시대의 지속적인 디지털화의 표시래, 소비에. 그리고 그런 소비의 디지털화는 뭘로 이어질 거야? 발전으로 이어질 거야. 새로운 소비 문화에. 그러면 이거 뭐겠습니까? 정답? 3번이겠죠. 근데 가끔씩 이런 애들 조금 뭐 외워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분사잖아요. 이거 뭐겠어요? 이런 상황들이 동시에 주어졌을 때, 이런 상황들이 다 고려됐을 때, 뭐 이런 거겠죠. 그러니까 이 비슷하게 나오는 애들이 뭐 얘도 그렇고 이런 애들도 그렇고 뭐 여러분이 문제지 같은 데서 배울 때는 if 대용으로 쓰는 표현 뭐 이런 식으로 배우는데 그냥 직역하셔도 돼요. 지금까지 나온 내용들이 다 함께 take 됐을 때, 주어졌을 때, 제공됐을 때, 이런 걸 가정해 봤을 때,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그 생각하는 훈련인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if 대용으로 외워갖고 이걸 하겠다? 아, 좀 힘들죠. 특히 수능 같은 시험에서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기를 좀 바랍니다. 네.